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치킨입니다. 오늘은 탈맵이라는 이라고 써져 있지 왜? 이거 원래 수많은 마검 탈출맵이었거든요. 근데 탈맵이라는 이라는 탈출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스킨이 그거 뭐였더라? 아, 스킨이 이걸로 바뀌었어요. 제가 이걸로 한번 바꿔봤거든요. 아, 맞다. 이거 말고 그러면 딴 걸로 바꾸겠습니다. 원래 치킨이고 그냥 들어보기 위해서 치킨으로 바꿨죠? 이제 탈맵이라는. 오씨, 깜짝이야. 아, 지금 서울님도 있으세요? 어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ALSWY000입니다. 규칙 평화로운 맵 이탈 no no 하라는 대로 하기 갯모 금지 이론 양털 박은서 부지기 가능. 그리고 마지막에 마검이 있던 자리로 날아가 보시면 엔딩을 감상할 수 있답니다. 수많은 마검 탈출 맵. 이 맵은 싱글 멀티도 됩니다. 오, 0.13.0 이상으로 플레이하세요. 오, 내가 딱 0.13.0인데. 꼭! Good luck.
진행 힘들 땐 말해주세요.
질플 해주세요. 멀티가 더 좋긴 해요. 멀티가 더 좋대요. 제발 좀 같이 해요.
아, 저 마크 지었는데.
아! 어차피 이거 0.13.0 이상으로 해야 되니까.
저 환불해가지고.
오! 그럼 저 먼저 할게요.
네, 잘하세요.
아, 맞다. 이쪽에 철. 아, 부실 게 없는데 이건 또 방어성이 아니고 도대체 뭘 부셔? 이게 바로 수상하다. 이 한편. 와우. 어디 보자. 오, 레버! 와우, 찾았다. 바로 그 레버. 올라가자. 자, 여기에는, 와우! 내구성 100, 살충 100, 약탈 100, 화염 100. <gasps> 짱곰. 짱곰이네요, 짱곰. 나는 브로스다.
열어서 엄마가 들어가가지고, 돌아가지고 아버지는 지금 술 때문에 미친 상태다. 어서 챙길 것만 챙겨 떠나야지. 여기에 챙길 것이 있도다. 안돼, 표지판을 아, 어쩔 수가 없다. 안 된다, 이거. 아니. 야! 됐다. 와! 사기다. 아, 맞다. 이 틈에, 이 상자에 이거 침대 좀 놓자. 됐어. 랄라, 흑, 아빠. 잠시 후. 휴. 아빠를 피해 창고로 잠입 성공. 열쇠를 찾아 내 방으로 가야 해. 오? 잠깐만. 옷? 오. 아빠가 잠구어 드시는 것도 이제 지긋지긋하다. 궁극 마법 한 개. 여기부터 찾아보자. 어디 있을까요? 여기다! 어디, 이런 건 없을걸, 아마? 이런 것은 없을 거야. 난, 다시! 후! 후. 잠깐만. 나는 그거 숫자 3을 좋아하니까 3으로 가겠어. 저때 시험을 봤는데 3개 틀렸어. 나의 운명의 3. 이거 4번. 죽을 사탕이는 없겠지? 없네? 아, 제발 마지막 칸에는, 오. 한 개만 더 있어라, 제발. 오, 활. 어씨, 뭐야, 이거. 아, 화살! 이럴 수가. 어쨌든 열어보긴 하자. 아, 열쇠 3. 롤로랄. 제발 니만! 먹어주오, 나이스. 뚠뚠. 둘 다 열려네. 마검 없으니 양털이라도 마검 없으니 묻지 마요. 역시 내 방이 제일 멋져. 이제 옷을 찾자. 옷은 신발.
오, 딱 있다. 근데 이거 말고 딴 거 좋은 거 없을까? 자, 오전 사전으로 와주세요. 그런데 우리 집엔 이런 게 없는데. 그래서 가보자. 여긴 어디지? 그리고 저 빡치는 뭐지? 앞으로 가서 위를 보세요. 수많은 마검이 있고 위로 가면 표지판이 있음. 수많은 마검 가지고 있다. 가보자. 저기 끝에 있는 건 뭐지? 도전이다. 이야. 됩니다. 된다고? 이거 색깔 점프? 돼? 진짜 돼? 안 되는데? 아, 맞다. 이거 입었지? 나왔다. 나 갑바 입었지? 아, 이렇지. 아, 오케이. 나이스. 프! 아. 왕. 아, 내 오늘 100인데. 이거는 안 들어. 혹시 한번 활에 맞아볼까? 한번 활에 맞아볼까요? 제발. 흐, 개 아파. 두 번 맞았는데. 나 미쳤나봐. 근데 내구도는 과연? 오, 달았다. 모자가 제일 빵이. 오, 활이 쓸모가 있구나. 신이시여! 걔네 위를 쳐다볼까요? 응, 신이시여! 오, 됐다. 뛰어야 되나? 아, 뛰기 귀찮아. 으아, 싫은데. 저기 양털이 있다. 이러다가 상자 열면 풀려. 이렇게 먼저. 똑같은 건데. 여기 챙기자. 아, 이거랑 똑같고, 이거랑 똑같고, 이게 낫다. 여기서는 이거랑 이걸 빼자. 됐어. 아차. 아, 이게 못 가는 거 아니야, 이거? 세컨 저번에 위에 이거 있어가지고 이거, 오, 된다.
이 상자에 한번 봐볼까? 아씨, 이거 어쩌지? 저기 먼저 보고, 없으면 가서 여기 밑에 거를 잘 해서, 에잉, 안 되잖아. 여기도 상자 있네. 됐어. 다 열어봤으니. 아, 맞다. 그 상자. 쉽단말 취소. 이거 부셔봐. 이거, 이 기반만 셉 아니면 이 철블럭. 철블럭. 아, 지금 제가 말을 해서 TV 소리. 오, 상자다. 종이, 힘들지? 그럼 메론. 이참 쓰레기들 좀 버리자. 마침 쓰레기 창고 좋았어. 이거랑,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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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랑. 쉽다말 취소. 콩콩이. 흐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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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제자. 쉽죠? 일부러 반블록했어요. 귀차니즘. 계단이다! 이건 쉽다. 진짜. 이건 쉽다. 룰루랄라랄. 룰루랄라랄. 달려라! 와! 잠만! 뭐야? 뭐야, 잠만, 떼우도네. 잠만, 뭐야. 야. 이거 함정임? 오! 끊겼어. 자, 예. 여기도 끊겼다. 간다! Save point. 세프, 세프, 세프. 세프 내주고요. 됐다! 아! 점프하는데! 뭐가 쉽죠야. 쉽긴. 어려워 죽겠는데. 이거는 쉽지만 딴 거는 어려워. 렉 걸린다. 아이씨. 와, 이럴 때는 빙빙 돌고 나서 됐어. 달려라. 오, 오. 자. 잠깐만. 눈.
혹시 여기 아무것도 없는 건 아니겠지? 여기 돌칼이 있다. 썩은 거 밀치기. 저리가! 이거 누가 따라 쫓아올 때 이거 하면 좋은 거 아니야? 아, 그런가? 간다! 뚠뚠뚠. 우차, 우차, 아! 헛! 간다! 진짜 이상해. 오늘따라 이상하네. 아! 또 뭐야? 오! 아! 나 진짜 왜 이래? 달려라가 아니라 걸어라. 아. 간다! 오! 룰루랄라 룰루랄라랄랄라 룰루랄. 아! 가만요. 볼리.